9번 문제 보면 지금 연립방정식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여기 두 개 이렇게 있고 해를 x는 알파, y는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을 때 지금 아래식 보면은 인수분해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인수분해 해줬더니 2x-y 곱하기 x 플러스 2y는 0이다. 이렇게 되면 여기가 0이다, 여기가 0이다 조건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첫 번째 가로가 0이다 라고 하면 2x는 y가 나오고 이제 위의 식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y 자리에 2x를 대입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풀이해서 x제곱은 1이 나오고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리고 그럴 때 y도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조건을 활용을 또 해야죠. x 더하기 2y는 0이다. 그랬을 때 x는 마이너스 2y가 나와서 똑같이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게 x랑 y의 해를 알파, 베타라고 각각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 그러면 이때는 x가 1이고 y가 2니까 이때 더해줘야 최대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1 플러스 2는 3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12번도 한번 볼게요. 3차 방정식 x세제곱 이렇게 쭉 있는데 이게 중근을 가진다 라고 할 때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이제 1차식의 제곱 곱하기 뭐 1차식 이런 꼴로 나와야 되니까 얘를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인수정리를 이용하면 마이너스 1을 해로 가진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하고 이렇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1, 2-k, 마이너스 2k 이렇게 정리가 돼서 마이너스 1을 해로 가지니까 x 더하기 1 그리고 뒤에 2차식의 곱을 이렇게 써줄 수 있죠. 그랬을 때 이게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이걸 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게 식이 2차식, 1차식의 제곱으로 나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x 플러스 1이 되려면 k는 마이너스 1, x 플러스 2의 형태가 되려면 k는 마이너스 2 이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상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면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2 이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서답형 4-2 보면 지금 서답형 4-1에서 B는 C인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를 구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B, C 그리고 이 두 개 길이 같으니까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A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을 그릴 수 있는데 문제에서 조건을 준 게 지금 4a-3b는 3c이다. 그리고 넓이가 3루트 7이다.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 줄 건데 b는 c라고 했으니까 4a는 3b 플러스 3c. 그래서 b는 c이기 때문에 b 자리에 c를 대입을 해줍니다. 그러면 4a는 3c 더하기 3c가 돼서 6c. 그래서 2a는 3c이다. 따라서 c는 3분의 2a다 라고 이제 정리를 하나 할 수가 있어요. 이랬을 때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을 생각을 해보면 지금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으면 이렇게 이 점에서 아래 밑변에 수직으로 내릴 수 있죠. 그래서 높이를 바로 구할 수 있는데 이 높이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c는 뭐라고 했죠? 3분의 2a고 지금 여기 수직으로 내렸을 때 2등분 하기 때문에 여기 이 변의 길이가 2분의 1a가 됩니다. 그래서 높이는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9분의 4a제곱 마이너스 4분의 1a제곱의 루트이다. 따라서 계산하면 6분의 루트 7a가 나옵니다. 이때 알고 있는 것이 삼각형의 넓이. 그래서 3루트 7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a 곱하기 h다 라고 해주고, 이때 우리가 높이를 지금 a로 구할 수 있었죠. 6분의 루트 7a를 높이 h에 대입을 해줘서 풀게 되면 3루트 7은 12분의 루트 7a 제곱이다. 루트 7을 각각 나눠주면 12분의 a제곱이 3이 되고, 이건 a제곱이 이제 36인데 한 변의 길이가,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a였기 때문에 a는 양수여야 돼서 a는 6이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건 ABC죠. 지금 ABC고 이거를 이제 구해보면 아까 C는 3분의 2a라고 했고 B는 C니까 B도 3분의 2a가 되겠죠. 그래서 ABC는 9분의 4a의 세제곱이 되고 a가 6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그대로 대입을 해서 약분해서 계산해주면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96이 됩니다. 자, 서답형 5번 한번 보면 지금 3차 다항식 fx가 있을 때 f1은 3, 2분의 3, f3은 1, f4는 4분의 3을 만족한다. 이때 fx를 x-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 근데 그 말은 지금 fx에 6을 대입했을 때를 구하라는 말이랑 똑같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f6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위에 조건이 네 가지를 보면 fx는 x분의 3이다 라고 했을 때 x에 각각 이렇게 1, 2, 3, 4 넣어주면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fx가 3차 다항식이라는 조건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 식을 정리를 해서 이렇게 4차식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에 지금 각각 1, 2, 3, 4를 넣으면 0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4차식의 근이 각각 1, 2, 3, 4라는 사실을 이용을 할 겁니다. 근이 이렇기 때문에 이 xfx-3이라는 4차식은 앞에 이렇게 계수 하나 붙여주고 x-1 곱하기 x-2 곱하기 x-3 곱하기 x-4 이렇게 써줄 수 있죠. 이때 우리가 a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니까 여기를 0으로 만들어 줄 수 있죠. x에 0을 대입했을 때. 그래서 x에 0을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은 이렇게 쭉 나와서 계산을 해보면 a는 마이너스 8분의 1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 xfx-3 이라는 4차식을 지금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랬을 때 문제에서 구하고 싶었던 건 fx에 6을 대입한 값이었다. 그러면 여기 x에 똑같이 6을 대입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6 대입을 하면 6의 f의 6-3은 마이너스 8분의 1 곱하기 5, 4, 3, 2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4랑 2랑 8이랑 약분이 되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있고 5, 3이 남으니까 마이너스 15가 됩니다. 이 마이너스 3도 이항해주면 최종적으로 6 곱하기 f의 6은 마이너스 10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봤던 f6은 마이너스 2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